하나 둘셋 반갑습니다 어두 시골어른 스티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<laughs> 다 쎄할 <써야> 테니까 <laughs> 길게. 괜찮죠? 어? 어? 키드 왜안 와? I'm not <laughs> sure 큐야 선글라스가 사이클럭 같다 <laughs> 멋있는데? 자 가시죠 이거 없으면 안 돼요? 이거 이거 빠지면 진짜 손해액이 장난 아니야 나 핸드폰도 들고 있고 차키도 들고 있어 <laughs> 흙뜯어 죽어 아 키막에 안 간다 키막에 아 키막에 잘러어 빨리 못 가네 빨리 못가 옛날처럼 맞아 안가오 <laughs> 대박 대박 존나 신기해 아 이게 프로필로 한번 돌아가면 저렇게 올라오는 건가? 또왜 돌아가는데 왜올라오는 그냥 놀래가고 조심하세요 아구야 <laughs> <laughs> 아파리 여러분 호주 오지 마세요 파리 졸라 많아요 Alone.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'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's no time for me i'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